축하드립니다.
행사를 다섯 시 십오 분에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동안에 사진 감상 열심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와인잔은 다 갖고 계시죠? 네, 이제는 건배 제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는데요. 어, 아까 우리 김수영 감독님께서도 부산 얘기가 하고 영화 얘기가 나는데, 어, 강실성일 선생님 여기 자리하셨거든요. 선생님 건배 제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저기 뭐야 실성 선생님은, 어, 김영재 작가님하고 광화문 문화 포럼에 같은 회원으로서 활동하기 <laughs> 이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또 부탁을 드렸습니다. 네.
김수영 감독님 오랜만입니다.
아, 요즘 이래 가보면 모든 것이 다 색채가 아름답고 아름답다 못해서 눈이 가리고 혼란스러운 디지털 시대를 보면, 김 감독님 이리 와보세요. 김 감독님 이리 오세요. 우리는 디지털 시대보다도 아날로그 시대에 작품을 워낙 많이 했거든요. 여기 오니까 김 감독하고 작품을 했던 아날로그 시대의 그런 향수에 젖게 됩니다. 흑백이 그렇죠. 우리 흑백 영화로 영화 많이 했잖아요. 제가 오백육 작품에 주연을 했는데 김 감독 작품을 제일 많이 했어요. 제일 많이 했어요.
서른 개. 주연 서른 개.
한 감독하고 서른 작품을 했다면 대단하지요. 그래서 여기 와보니까 저는 그 카카톡도 할 줄 모르고 문자 받을 줄만, 메시지 받을 줄만 알지 보낼 줄도 모릅니다. 인터넷도 안 합니다. 제가 국회의원 돼서 홈페이지를 한번 열었더니 거기에 누리꾼들이 들어오는데 별별 소리가 다 들려서 사람이 그래요. 칭찬의 말은 금방 잊지만은 나한테 상처를 주는 그 소리는 참 잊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그 뒤부터 전 닫아버렸어요. 그래 여기 오니까 마음이 이렇게 편안할 수가 없습니다. 김영재 작가 그 축하합니다. 앞으로도 이런 흑백 사진을 훌륭하게 찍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다 같이 축하하는 의미에서 제가 지화자 하면 좋다 고함을 지르죠. 김영재 작가의 사진전 축하드립니다. 지화자 좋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또 즐거운 어, 식사 나누시고 또 담소 나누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